구리 빛깔 서필상입니다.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후보 서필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저 소리 제일 크게 지른 사람이 우리 누나입니다. 네. 어, 정말 죄송합니다. 아, 이 년 전에 우리 함양에 계시는 많은 유권자들께서 어, 변화의 새바람을 일으키겠다고 저에게 오천팔백여 명분들이 소중한 표를 주셨습니다. 부족한 저에게 그런 큰 표를 주셨는데 제가 그 지지와 응원을 다 받아 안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힘들게 해드렸습니다. 하지만 그때 주셨던 그 마음 다시 한 번 더 부족하지만 저 서필상이 이 지역을 위해서 일하겠다고 다시 나왔습니다. 한 번 더, 딱 한 번만 더 더불어민주당 서필상을 지지하시고 엄호해 주십시오. 그러면 이번에 반드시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서필상이 돼서 우리 함양 발전 반드시 앞당기겠습니다. 약속드리겠습니다. 그 한마디 했다고 우리나라는 소리를 안 지르네요. 제가 지난 선거 때마다 얘기를 했습니다. 김태호, 강석진 후보에게 대답하라고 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심판하겠다고 해서 코로나 정국을 막는데 실패했다고, 폭망했다고, 경제 폭망했다고 심판하겠다고 해서 김태호, 강석진 후보에게 얘기했습니다. 비행기표 줄 테니까 가고 싶은 데를 대라고 했습니다. 이 코로나 정국에 코로나를 잘못 막았다고 정권 심판하겠다고 고래고래 소리 지르고 다니는데 축구 심판한다고 그러면 이해합니다. 코로나 정국을 전 세계에서 가장 잘 막고 있는 우리 문재인 대통령에게 심판하겠다고 해서 비행기 티켓 드리겠다고 했습니다. 비행기 티켓 어디로 갈 건지 대라고 했습니다. 아직 되지 않고 있습니다.
어제 얘기를 하더만요. 어느 후보는 소장수하는 아버지가 연로하셔서 그분이 이번 선거에 꼭 나가라고 해서 나왔다고 기사, 기사에 나와 있다요. 저 그분 유세를 들어보지는 않았습니다. 아버지가 고향에 출마하라 해서 나왔답니다. 저희 아버지 앞에 앉아 계십니다. 다리가 불편하셔서 예, 의자에 앉아 계시는데요. 자식이 어려운 일 한다 그러면 부모는 말기입니다. 도지사하고 국회의원도 두 번 하고 도지사 두 번 하고 총리까지 올라, 총리서리까지 올라갔다가 떨어졌습니다. 이제 그래 아들 됐다, 이제 고향에서 조용히 살아라. 이게 보통 부모의 마음입니다. 저는 그 김태호 후보의 아버지도 아마 그런 마음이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김태호 후보는 그걸 아마 네가 고향에 꼭 출마해라. 출마하는 것까지만 저는 용납하겠습니다. 당선은 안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큰일 한 게 올 이제 고마해도 괜찮아요. 우리 편끼리 편하잖아요. 꼭 톨게이트 갔다. 내 고향은 여기 함양입니다. 김태호 고향이 어떻게 여기가 김태호 고향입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솔직하게 이야기해야 됩니다. 은근슬쩍 넘어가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말씀드립니다. 정치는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국회의원 둘이가 싸우고 있습니다. 한지
오늘도 존경하고 사랑하는 함양 국민 여러분 참 많이 나와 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지금 이 자리에는 저쪽에 칠 번 박영주 후보님과 선거운동원이 와 계시고, 저쪽 끝에는 우리 김태호 후보님의 운동원들도 와 계시고, 이렇게 다들 와 계십니다. 일주일 남은 선거, 이것 끝나고 나면은 다 같은 우리 모두가 함양 국민입니다. 서로 아끼고 사랑하고 화합하면서 함께 살아야 합니다. 저쪽에 운동 열심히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박수 한번 크게 쳐주십시오. 예, 예. 그리고 우리 함양 국민들은 정말 대단합니다. 코로나십구 한 명 있던 척 하다가 이제 보내 대구로 가시고 그때부터 청정지역입니다. 청정지역. 역시 함양 국민들은 저력이 있는 국민들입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잘 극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기 보니까 저 서울서 내 친구도 오기도 했고 뭐 많은 분들이 다른 지역에서 오시고 했는데 이왕 오신 거 그냥 가시지 마시고 오늘은 함양 시장 살리기 날입니다. 꼭 한 보따리씩 사가이소. 사가시겠습니까? 예. 저렇게 시끄럽게 해도 조용하게 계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 함양시장 좀 살립시다. 꼭 하나씩 사가시기 바랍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함양 국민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왜 오셨습니까? 함양 살리기 위해서 나오셨지요?
대한민국 살리기 위해서 나오셨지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함양을 살리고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여러분들은 모두가 애국자입니다. 존경하는 함양 국민 여러분, 이번 총선은 오늘 오신 그 마음이 꼭 필요한 선거입니다. 이번 총선은 단순히 국회의원 한 명 뽑는 선거가 아닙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자유대한민국을 살려내는 중차대한 시기에 이번 총선에 큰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뭉쳐서 미래통합당을 압승으로 이끌어줄 때, 강석진을 지지해 주실 때 다시금 자유민주주의는 지켜지고 자유대한민국은 일어섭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번 총선에서 미래통합당의 압도적인 지지를 보내주시기를 간곡하게 호소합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함양군민 여러분, 미래통합당이 바로 자유민주주의입니다. 미래통합당이 바로 자유대한민국입니다. 미래통합당이 바로 경제입니다. 미래통합당이 강석진입니다. 강석진이가 바로 미래통합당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강석진을 지지해 주시면 자유민주주의를 살리고 대한민국을 살리고 함양을 살립니다. 저 강석진이를 압도적으로 지지해 주십시오, 여러분! 가족도 가족끼리도 불화가 일어납니다. 생활할 수가 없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 경제를 살리는 문제, 취직을 시키는 문제. 이렇게 주저앉는 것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누가 살려낼 수 있느냐? 이것이 지금 이번 총선의 가장 큰 의미이고 과제입니다. 당장 여기에 오십이 시간 근로제하고 최저임금이 올라서 함양 국민
반갑습니다. 함양군민 여러분, 함양의 형제자매 여러분, 반갑습니다. 급하기는 좀 급했던 모양입니다. 지금 이미 당내에 주요 기관인 언론기관이 있습니다. 거기서 김태호가 이미 앞질러서 승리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조급한 후보가 이렇게 오늘 많은 사람들을 걱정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민심의 바람은 불고 있습니다. 언론의 여론조사를 통해서 마치 오차 범위 내에서 접전을 벌이고 있는 것처럼 말하고 있지만은 조금 꾀를 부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미 이대로는 안 된다. 변해야 된다. 우리 민심이 반영된 결론은 사실상 이미 우리가 앞지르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자그마한 꾀로 꾀로 민심을 왜곡시키면은 그거 안 됩니다. 드루킹 사건 잘 보셨죠? 국민의 뜻과 다른 여론을 조작해서 이 나라를 절단내고 있던, 그래서 큰 죄를 받을 겁니다. 마찬가지로 여론을 통해서 이런 장깨로 민심을 왜곡시키겠다고 생각했다면은 바로 그것이 지방자치를 병들고 민주주의를 병들어가는 가장 큰 원인이라는 사실을 여러분은 잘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근데 급하기는 진짜 급했는 것 같아요. 선거하다 보면은 흑색 선전도 하고 비난도 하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 아버지가 그 구십을 앞두고 있거든요. 구십이 다 돼가는 아버지를 상대 후보가 도마 위에 올려놓고 이렇게 난도질을 하는 걸 보면서 참 선거도 선거지만은 김태호가 참 불효자식이구나. 이 선거 나와서 아버지한테까지 이렇게 불효를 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제발 그런 짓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소장사 아들입니다. 아버지가 소장사해서 우리 형제들 공부시키고 엄마는 누에 키워서 봉 따서 또 그렇게 우리 다 뒷바라지 했습니다. 근데 그 아버지의 바람은 하나였습니다. 내가 어떤 일을 해서라도 우리 자식들만은 반듯하게 키워보겠다는 생각으로 어떤 일이든 하셨습니다. 그래서 내 아들 그래도 반듯하게 하나 키워놨다. 아, 됐더라. 이 이야기 듣고 싶었습니다. 근데 제가 정치하면서 아버지의 꿈이 하나 더 생겼습니다. 태호야, 정치하려면 고향에서 해래. 고향에서 해야 다 나중에 복 받는다. 또 고향에서 덕을 쌓아야 된다. 그리고 그 고향의 백으로 더 큰 일 할 수 있는 기다. 그렇게 하거라. 그게 아버지의 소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저 김태호 이번에 불효자 소장사 아들이지만 우리 고향에서 더 큰 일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십시오, 여러분. 김태호를 꼭 살려주십시오, 여러분.
김태호가 많이 크기는 큰 모양입니다. 무서워하기는 무서워하는 모양입니다. 김태호 이번에 공천에 경쟁도 안 붙여주고 경선도 안 붙이고 바로 잘랐습니다. 김태호를. 다 경선 붙이고 이렇게 나왔으면 이렇게 많은 분들 걱정 안 시켜도 될 텐데 아예 잘랐어요. 그래 놓고 경선에서 후보자 내놓으면은 당연히 함양, 거창, 산청, 합천 여기서 알아서 당 보고 찍어주지 않겠나? 여러분, 여러분이 정말 이렇게 무시당해도 됩니까? 우리 함양 국민들이 핫빠집니까? 이번 민심으로
존경하는 함양 국민 여러분, 우리 공화당 기호 칠 번 박영주 후보입니다. 저는 오늘 이 앞에 보시다시피 그래도 집권 여당을 비롯해서 제일 야당을 비롯해서 동원유세, 태그리 정치 이거 하루아침에 몰아내야 됩니다. 제가 선거에, 이번 선거에 입후보한 동기는 기본적으로 우리나라가 썩어 있다는 것을 하루아침에 빗자루로 쓸어버려야 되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정치가, 썩은 정치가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백 년도 지속되는 것입니다. 이번에 여러분이 사 일오 선거에서 정확한 인식으로 새로운 사람을 뽑아야 새로운 정치가 시작된다는 것을 여러분이 바로 보여줘야 됩니다. 지금 어떻습니까? 금방 우리 사회자가 말씀한 것처럼 제가 태극기를 들었습니다. 태극기가 뭡니까? 우리 대한민국의 상징입니다. 상징. 우리 대한민국의 상징이 대한민국이 쓰러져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쓰러져 가고 있는데 제가 가만히 있다면 이거는 대한민국의 국민이 아닌 것입니다. 저는 삼십 여 년 동안 중소기업을 운영한 성공인 기업인입니다. 지금 어떻습니까? 제일 야당을 비롯해서 여당 집권당의 후보자들은 아무 계획도 없이 공약이 빈 공약입니다. 도로를 내려주겠다, 뭐를 설치해주겠다, 이 다 세금으로 운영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진짜 변화와 혁신의 주역이 된다면 정확한 인식을 갖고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야 되겠네요. 그런 계획도 없이 무조건 해주겠다, 터보캐치 어떤 공약으로 여러분을 현혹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집은 어떻습니까? 세상이 힘들죠? 저는 현실적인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세상이 먹고 살기 힘듭니까? 우리 국민들은 많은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잘 먹고 잘 사고 원하는 게 국회의원 후보자 중에 재산 수위 오 위입니다. 오 위. 저는 무에서 유를 만든 성공한 기업인입니다. 우리 박정희 대통령이 우리 대한민국을 부국 강기본을 일으켰던 그 기본 정신으로 제가 리틀 박정희라는 이름으로 제가 인정받은 중소기업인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에게 표를 던지겠습니까? 거짓말 정치,
아이사타사타려와 아이사타사타려와 가나류지산에 극수맥산에 하라도치사타려와 하라도치사타려와 신단수신시에 아사달 주신의 비치와.